안녕하세요. 어, 항상 어, 고객 여러분들의 소중한 차를 위하여 열심히 어, 작업하는 카벤져스입니다. 자, 요즘 어, 부쩍 카니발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어, 오늘도 카니발을 어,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작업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예. 자, 자, 썬팅은 어, 버텍스, 예, 어, 가장 유명한 제품 루마 버텍스, 말이 필요 없는 버텍스로 이렇게 작업해 드렸고요. 구백으로 전체 해드렸고, 어, 전면은 삼십, 측면은 다 오 퍼센트로 해드렸습니다. 예. 자, 그렇게 해드렸고, 그 다음에, 음, 자, 여기 보시면, 자, 블랙박스. 자, 블랙박스도 어, 이렇게 깔끔하게 나오죠. 큐엑스디 원이라는 제품인데 화질도 좋고, 그 다음에 앞뒤 투 채널이고, 어, 그 다음에 음, 굉장히 여러 가지 기능이 또 많이 들어가 있어요. 예, 그리고 자, 방수 모노륨. 여기 일 열은 이렇게 방수 모노륨으로 해드렸고요. 예, 모노륨 해드렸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 아, 도어스팟이라는 거예요. 기아 마크가 딱 들어가 있고, 예, 요, 어, 영어, 영어로 뭐라고 하죠? 예, 예, 좋은 내용이고. 자, 여기 보시면은, 어, 바보등. 예, 바보등. 또 요것도 굉장히 또 밤에 보면 보기도 좋고 또 안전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아이템이세요. 자, 그리고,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자, 요트 바닥. 자, 론마린 요트 바닥인데, 음, 저희 카벤져스에서는 어, 카벤져스만의 그 꼼꼼함과 세심함으로 이런 마감들, 예, 이런 데부터 보시면은, 음, 굉장히 꼼꼼하게 잘 돼 있으세요, 마감이. 자, 론마린 제품이고, 이 론마린 제품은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내구성이 좋고 코팅이 여러 번 돼 있어서, 어, 발로, 어, 아무리 오래 타셔도 거의 손상이 없으세요. 예, 그런 제품이시고. 자, 이 고객님은 이제 하이 리무진이세요. 예, 그리고 이제 하이브리드는 아니시고, 예, 기존에, 어, 페리 제 차는 아닌데, 자, 다음에 여기 이렇게 보시면 뒤에도 깔끔하게, 예, 마감이 잘 돼 있는 모습이에요. 네, 이렇게 마무리가 잘 돼 있으시고요. 자, 이렇게 소소한 아이템, 또 옷걸이도 이렇게 차에서 옷도 갈아입고, 어, 또, 또 고객님이 굉장히 또, 어, 패션 감각이 좋으셔가지고, 예, 옷도 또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옷걸이도 설치를 하셨습니다. 자, 블랙박스 이렇게 뒤에도 장착을 하셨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범퍼에도 이렇게 PPF, 뭐 여기도 PPF, 어, 전체적으로 피피를, PPF를 많이 해주셨어요. 여기 하이 글로시 부분도 하셨고, 주유구도 하셨고, 도어 컵, 도어 엣지 이렇게 다 필러를 PPF를 하셨어요. 이, 어, 하이 글로시가 보기는 좋지만 또 관리하기가 굉장히 힘드세요. 그냥 다면 기스예요. 예, 그래서 요런 데도 다 보호필름을 하셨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도, 예, 이렇게, 여기도 PPF를 하셨어요. 예, 여기 백미러도, 예, 이렇게 하셨어요. 자, 그리고 이제 유리막 코팅도 깔끔하게 오 퍼센트짜리, 예, 좋은 제품으로 유리막도 하셨어요. 자, 카니발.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제가 또 요트 바닥을 보여드릴 텐데요. 예, 이렇게 요번엔, 어, 요렇게 밝은 색으로, 예, 요 또 젊으신 분들은 또 이렇게 밝은 색깔을 좋아하시거든요. 이렇게 밝은 색으로, 어, 요거를 갖고 있는 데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저희는 요 밝은 색도 갖고 있으니까 이렇게 요트 바닥을 해 놓으시면 굉장히 밝고 이쁘거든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자, 자, 요렇게 해서, 어, 사실 저 차는 이제 언더코팅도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뒷커튼들도 이제 작업을 해드릴 예정이에요. 제가 또 그거는 따로 영상을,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니발도 어디다? 카벤져스입니다. 자, 저희 카벤져스에서는 어, 차량에 대한 모든 전반적인 튜닝을 원스톱으로 하세요. 그래서 ambient부터 어, 모든 작업을 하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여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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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니실 필요 없이 그냥 한 곳에서 원스톱으로 된다는 카벤져스만의 자랑. 예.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고, 영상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